양념류를 어떻게 보관해야 우리가 맛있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
미숙이네 부엌은 미숙해도 쉽게 되지, 빨리 되지, 맛있게 되지.
그 저 혼자 하기가 힘들어, 이런 거. 미숙한 부엌이잖아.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한식 명장이자 엔에스 홈쇼핑 유튜브에 박미란 따라하기 하는 음식까지 하시는 대한민국 최고의 박미란 명장님 모셨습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예, 우리 명장님은 저번에도 우리 같이 음식을 해줬잖아요.
예. 예, 했었죠.
난리가 났었지.
아, 그래요?
어떻게 임미숙은 이렇게 명장님들하고 친한가? 제가 명장님 김치도 하고 또 이번에 우리가 그 음식에 국물만 내는 것도 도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어. 그러니까. 아이, 무슨 말씀을.
오늘 명장님 모신 것은 제가 요리를 하다 보니까 양념류가 많잖아.
그렇죠.
뭐 기름류도 있고 소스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막 걱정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어떻게 양념류를 보관해야 될까? 그래서 내가 명장님께 한번 물어보려고 오늘 모셨습니다.
아, 예. 잘하셨어요. 우리가 다 알 것 같은데도 어, 모르는 것들이 있어요.
좋아요.
대한민국에서 기름 그러면은 뭐예요?
맞아. 들기름, 참기름.
그렇죠. 들기름, 참기름 막연하게 뭐 냉장고에 넣어야 돼.
음.
참기름은 사실은 밖에 놔둬도 되는데 산패 과정을 막기 위해서, 산화 과정을 막기 위해서 냉장고를 들기름도 넣으니까 참기름도 넣어야 되겠다.
음. 음. 아. 아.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냉장고에 들어간다고 되는 건 아니고 냉장고 안에서도 한 몇 개월 안에 먹어야 되는 거죠?
어, 그렇죠. 음.
기름 종류도 다?
음, 그럼요. 저는 조금 조금 사가지고 비싼 게 아니거든요.
음. 자주 사는 게 낫지?
자, 이, 삼 개월 안에 다 먹을 수 있는 신선한 거를, 모든 기름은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아니, 몇, 이, 음.
빛과 그 다음에 열에는 약해요.
빛과 열에 약하다.
예, 예.
이 기름 같은 거를 도대체가 하도 많이 쓰니까 들기름, 참기름, 또 식용유 막 이런 거 여기다가 보관했는데 봐봐 주세요.
예.
이런 거. 들기름, 참기름을 이렇게 이렇게 놨는데 덜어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덜어서 이렇게 먹고 있고 한 달, 한 달 안에 먹으려고.
어. 네, 예. 한 달 안에 먹는 거는 괜찮아요.
예, 예.
참기름은 왜냐면 산패를 막아주는 거 있으니까.
명장님 사람들이 삼 배, 삼 배 하는데 삼 배는 이미 써, 이미 썩은 거지, 그거는.
내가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상한 거지.
이미 썩지는 않고 바람과 공기와 열이 닿으면은 상해 가는 거라는 거죠.
음. 아, 아들아.
벤조피린이 나오는 거죠.
버려야 된대. 삼 배 되는 건 큰일 나는겨.
그런데 요런 그 식용유나 콩, 예, 카멜로이나 요런 콩기름, 포도씨유, 카메라요, 이런 거, 예, 그거는 오메가 식스가 있거든요.
응, 여기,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응? 뭐든지 튀길 수 있는 식용유. 아, 식스 좋은 거 아니에요?
좋지만 너무 많이 먹게 돼요.
아, 식스를 많이 먹게 되면 나쁜 건 또 뭐가 있나?
그러면은 만성염증이 생기고 요즘 성인병이 좀 생기는 거는 있다고 해요.
아, 염증이? 아, 어쩐지 우리 김학래 씨가 자꾸 식스에 들어있는 걸 먹으라고 나보러.
근데 뭐
<laughs>
<laughs> 저는 아보카도유로 먹는데요.
몇 점, 발열점이 몇 도예요?
근데 그거를 이백칠십 도예요.
이백칠십 도 넘으니까 요, 아, 아, 이게 뜨거운 열이 있는데,
이거는 백팔십 도 넘어요. 전자레인지나, 예, 찬장에 이런 그 옆에 통풍이 안 되는 데다 기름을 두면은 그때부터 산패가 돼요.
어, 안 된다. 그럼 이렇게 베란다 밖에, 아, 안 돼.
베란다 시원한 데다. 그리고 저는 냉, 개인적으로 냉장고 넣어요.
진짜 식용유도요?
식용유도요. 이거 일 년 먹어요.
모든 기름은 이, 삼 개월 안에 먹을 수 있는 거.
이 년째 먹었어. 이거 버려야 되나 봐.
그러니까.
올리브는 여기다 놓으면 안 될까요? 이런 거
예, 올리브유도 웬만하면은 네, 냉장에 해놓으세요.
이렇게 다 덮어놓긴 했는데 냉장.
아보카도 오일이나 올리브유는 그 여러 가지 압축 방식이 있는데요.
음.
냉 압축한 거를 사시고 집에서 샐러드 저온으로 냉.
아, 저온, 저온 냉압착한 걸 사야 오래 보관이 가능한 거구나.
그렇죠.
우리가 그걸 봐야 되겠네?
아니, 그, 그 좋은 거예요.
좋은 거구나, 몸에.
몸에 좋은 거.
아, 들기름, 참기름도 냉장 보관을 해놓고 먹을 것만 조금 쓰고, 참기름은 실온이 좋고 들기름 무조건 냉장고 보관.
무조건 그날 쓰고 넣어놓으세요.
아, 들기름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냉장고.
들기름은. 예, 들기름은 <laughs> 짜는 순간에도 산패가 돼요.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 냉장고 한번 들어가 봐요.
열에. 네.
자, 냉장고 조사하면서 우리 공부합시다. 우리 박미란 명장님 따라하기. 자, 여기 이렇게.
진짜 이거는 어, 팔십 점 이상이에요.
아, 간장류, 액젓도 다 보관해야 되는 거죠?
응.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매실, 매실.
공기가 안 들어가게.
근데 요, 이거는 근데 랩으로 싸놔, 빛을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들기름.
매실유. 예.
아, 여기까지 싸서.
근데 이거를 한다면 여기까지 세우세요. 그러면은 완벽해요. 요거를 요렇게 한 다음에, 네, 요런 식으로.
어, 아니면 완전. 아, 이렇게 이불을, 이불을 덮어주는 거야?
예. 이불을 덮어주듯이 돌돌돌.
돌돌돌?
보관용이면 그 무조건 닫아가지고 어, 요런 식으로 밑에서.
예, 이렇게. 어, 밑에서, 밑에서 옷을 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보관용은요, 까만 용기에다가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아, 아, 요렇게.
재래시장 가면 까만, 여기다 안 하고 까만 그 비닐 포장에 뭐 사과 담아주고 뭐 그러잖아요.
어. 아, 어.
하나도 버리지 않고 여기에다가 비닐에 그 까만 비닐로 다 써요.
비닐에다가, 오! 아,
그 들기름 사시는 요령.
음,
냉 압착으로 쓴 거를 사시고 딱 보셔갖고 일 개월 이내 제조한 거를 사셔야 그 들기름의 보장기간은 육 개월이에요.
음, 음. 아, 마늘도 이렇게, 마늘 냉동,
예, 마늘이 지금 이게 마-, 양이 많고 진공이면 괜찮아요.
아니요, 진공이에요.
이, 삼 주 써요. 요렇게 하는 거는 일주일 안에 드시는데 설탕을 조금, 조금만 이렇게 넣어서 해주면, 예, 누렇게 변질은 안 돼요.
어머, 섞어 놓으면, 야, 색깔이 누렇게 변한 걸 다 버렸어, 어제.
팁이면. 어, 그죠?
명장님 오신다 그래가지고.
예.
금방 변해요.
그런데 금방 변해요.
음.
그래서 누렇게 변해.
설탕을, 오케이.
설탕을 약간 넣어서 섞어 놓으면은 덜 변한다.
자, 마늘은 됐고, 고춧가루는 어떻게 할까요?
마늘은 되고. 이거 너무 잘해 놓은 거예요.
자, 요렇게 해놓고, 이렇게 보관했는데 괜찮을까요?
이렇게 진공 너무 백 퍼센트예요.
아, 이렇게.
음, 음. 아무리 냉동을 한다 그래도 지퍼백에 넣으실 때 이런 식으로 공기를 다 빼세요.
어. 예. 공기를 빼, 공기를 빼야 되는구나. 아.
공기를 이렇게 빼면서 여기서부터 접는 게 아니고요.
음. 아, 이렇게? 어.
요렇게. 요렇게 하면 공기가 빠져나가요.
아. 빠지네.
요렇게.
와.
요렇게.
그러면
보통 보면 위에서부터 접잖아요.
아, 그래서, 음, 요렇게
여러분 그러시죠? 위에서부터 하는 게 아니라 밑에 무게를 따라서 접으면
쓸 것만 요렇게 쓰고,
산화되지 않게 공기만 닿지 않게 하면 이 두세 달도 상관은 없어요.
아, 요렇게 해서 보관하세요, 여러분들.
예.
명장님, 전복죽을 이게 그냥 이렇게 보관해도 괜찮나?
<laughs>
아니면 통에 넣어놔야 돼?
예.
우리 명장님 얼굴이에요.
아니, 아니요. 그거는
우리가 전복죽 이거 이번에 저도 하고 싶어가지고.
음, 레시피 제가 직접 개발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그러니까 명장님 얼굴이잖아. 이거 사진이 더 이쁜 것 같은?
아, 이거 <laughs> 뽀샵을 해가지고 이거 선전하려 그런 게 아니고 이거는 그렇고, 어, 케찹 마요네즈는 무조건 정말 이것도 거의 기름이거든요.
아니, 나, 나, 나 여기 있, 있으니까. 케찹, 어. 공, 공기를 빼라 그랬잖아요, 명장님이.
예, 집에서 드시고 그냥 닫으면 공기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산화되거든요.
응, 응, 응.
그러면 살짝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까지 이렇게 공간지 끝까지 나오면, 예, 요렇게 그 닫, 닫고 더 나오게 하고 싶으면 요렇게 반대로 놓으세요.
공기가 끝까지 나와. 와, 팁이다, 이거. 닫으면? 아, 이렇게, 이렇게.
요런 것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튜브 형태니까 하는데 요거는 요렇게 살짝 눌러주면 여기가 요 조금 나올 때, 어.
어, 이렇게. 살짝 눌러. 뭐가 나와. 노랗게 쪽 나와. 간장류, 액젓도 다 보관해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매실, 매실.
공기가 안 들어가게.
근데 요, 이거는 근데 랩으로 싸놔, 빛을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들기름.
매실류. 예.
그때 그거 딱 뒤로.
요렇게 나올 때 딱 닫아서, 음.
요건 이렇게 했으면 됐고요.
네.
이렇게 보니까 치즈가 따서 먹으니까 또 이게 봉지가 또 있잖아요, 겉봉지가.
네, 네, 네.
근데 이거 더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그 봉지는 버리시고 요렇게 압축된 데다가 이렇게, 어, 이거 아주 그 구십 점짜리예요.
이렇게, 이렇게 압축에. 음, 이렇게.
그리고 이제 계란 같은 거 요런 거는 요 이채로 두셔야 돼요.
이, 이 괜찮아요? 아, 저는 까서
어떤 분은 씻어서 이렇게 놓는데 그렇게 하시면 교차 오염돼요.
닦기도 하고 또 결, 명장님 닦기도 하지만 왜 계란 넣는 게 나오잖아요.
저의 생각에는. 예.
거기다가 일일이 다 집어넣는 건 어때요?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래, 아니 그냥 그거 위에다 뚝 놓으시면 돼요.
아, 만지고 하지 말고 계란 사용할 때는 그냥 씻어서 해요?
네.
아니면 그냥 해요?
아, 이렇게 가져가셔갖고 드실 때는 한번 물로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줘.
음. 물로. 아, 그냥 하면 안 되고 물로 씻고 삶을 때도 씻어주세요.
뭐 안, 이 견과류 내가 이거 칭찬해 주고 싶었는데요.
한번. 아우, 다 먹었네. 우리 김학래 씨가 다 먹었어요.
요거, 음, 이거 이렇게 보관하셔야 돼. 쩐내 안 나고 견과류만큼은 압, 압착된 그 진공팩 있잖아요.
네. 아, 아.
그걸로 해두면 일 년을 놔둬도 쩐내는 안 내더라고요.
아, 요, 저는 이제 여기 냉동실에다가 먹을 때 딱 끓여요.
그, 이게 백 점짜리라니까요.
어, 자, 명장님, 그럼 오늘 우리가 제 냉장고를 보면서 했는데 양념이 산패되고 산화될 수가 있는 걸 잘못 먹으면 우리가 상한 음식 먹는 걸 모르고 먹었구나.
그렇죠. 우리가 냉장고를 쉽게 보고 아무거나 사다가 그냥 놓으면은 되는 걸로 생각하는데, 되도록 저는 조금 조금 사서 삼 개월 이내에, 저는 삼 개월 이내에, 예.
아, 안 되는군요. 아, 삼 개월이래? 너무 쉽게 버리네. 너무 쉽게 버려졌어요.
아니야, 버리는 게 아니고 조금 사면은 삼 개월 안에 또 사게 되니까 이렇게 그렇게 돼요.
아, 예? 벌, 예. 조금씩 조금씩 사서 먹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팁 하나는 항상 뭘 살 때 이 뒤에 라벨을 봐서 구입하라는 거.
라벨을 봐주세요. 네. 네, 그 잼류 있고, 그 다음에 청류, 장류, 된장, 고추장도 다 냉장 보관.
그렇죠.
예.
근데 그게 따지 않았을 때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냉장 보관하시면 건강하게 신선하게 이, 삼 개월을 건강하게 드실 수 있다는 거.
어, 좋아요. 우리 명장님 만나서 오늘 제가 그래도 이 양념에 대한 개념을 아니까 음식만 잘 해 먹으면 되는 게 아니라 양념에 들어가는 보관법을 잘 알아야 건강해진다는 거 오늘 알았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가 또 제이 탄에서는 이제 야채 뭐 육류 보관도 할 거니까 오늘 일 탄에는 이렇게 양념 보관법을 배웠습니다. 명장님 감사하고요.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It's now never.
It's now or never, come hold me tight, kiss me my darling, be mine tonight,
Never. Hold me tight. My darling. 예, 예.
Tomorrow will be late.
예예예. 예예예.
미숙이네 부엌은 미숙해도 쉽게 되지, 빨리 되지, 맛있게 되지. 구독해줘!